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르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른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정녕 자유롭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이야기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실천한다. 그들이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따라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의 아비가 한 일을 따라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하느님께서 너희의 아버지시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우리는 이 말씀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깊은 의미가 어떤 뜻일까? 자, 그러면 길에 이렇게 가는데 휴지가 떨어져 있으면 줍는 게 진리입니까? 지나치는 게 진리입니까? 그렇죠. 그게 진리예요. 사람이 넘어져 있을 때 일으키고 돌봐주는 게 진리입니까? 지나치는 게 진리입니까? 돌봐주는 것이죠. 그게 진리입니다. 맞고 틀리고를, 좋고 싫고를 떠나서 그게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넘어져 있는데 모른 체하고 지나가는 거하고 일으켜줘서 돌봐주는 거하고 어느 게 우리가 마음이 편합니까? 돌봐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것입니다. 마음 편한 것, 그게 자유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하면 마음이 편합니까? 불안합니까? 불안합니다. 안 하는 게 진리입니다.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은 어떤 사건 속에서 자기 마음의 태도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위하는 마음을 가지느냐, 해하는 마음을 가지느냐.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해로운 말을 하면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분노합니다. 심지어 그럴 때라도 분노하지 않으면 자유로가 있지만 분노하고 나면 자기 손해입니다. 어느 게 자유롭습니까? 간단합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러나 우리는 항상 마음 편한 것, 즉 자유라는 것은 마음이 평화로운 것을 의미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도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이 난리를 피웁니다.
내 마음대로 못하게 하면 불만을 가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으면 내 얼굴이 이렇게 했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거울 잘 한번 봐보래. 응? 흰머리 나지? 기름기 빠지지? 쪼그라들지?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으면 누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까? 다름이로 다른 한이 있더라도 피고 살지. 원래부터 우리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세상에 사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자유는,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가 아니고 마음 편한 게 자유인 거예요. 그래서 해야 할 바가 자유입니다. 우리가 부모로 살면서, 부부로 살면서, 친구로 지내면서 해야 할 바를 하지 않으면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내 여자, 내 남자 말고 다른 여자, 다른 남자가 있으면 자유롭겠습니까? 같은 친구인데 배반을 하면 자유롭겠습니까? 그래서 자유라는 것은 마음대로가 아니고 사랑 안에서 해야 할 바가 자유입니다. 그것이 진리입니다. 근데 우리는 가끔 해야 할 바보다 하고 싶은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하고 싶다 자꾸 되풀이하면 결국은 하지 말아야 할 것도 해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 순간 우리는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해야 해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의 아름다운 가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해야 할 바를 하면서 나의 가치를 지키지 하고 싶은 것을 통해서 나의 가치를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으면 해야 할 바를 해야 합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인정이 아니라 비난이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책임을 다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책임이라는 것은 어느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책임이 있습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책임. 부모, 형제, 부부. 내가 아니면 안 됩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라는 것은 책임을 다할 때 찾아오는 기쁨입니다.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도둑질하지 마라. 책임입니다. 갖고 싶다고 도둑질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순간 마음의 평화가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책임입니다. 욕심과 책임은 항상 우리에게 마치 빛과 그림자처럼 우리를 비추거나 우리를 감추거나, 우리가 책임을 다하면 빛을 느낍니다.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됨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책임이라는 가치를 다할 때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책임을 다하면서 같이 있을 때 내가 가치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책임을 다하지 않고 욕심을 부리게 되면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내 욕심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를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이 사람을 이용하는지 가치 있는지를 측정하는 기준은 다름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아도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가치 있는 책임을 할 수 있을 때 사랑의 가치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서로 나를 거부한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특히 내가 당신을 위해서 뭘 이렇게 하는데 친구든 부부든 부모와 자식이든 형제든 가릴 것 없이 같이 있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했는데 상대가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고 느낌이 다가와도 사랑의 가치를 지켜갈 때, 그때 그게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상대가 인정해주지 않으면 모멸감을 느낍니다. 그러면 그 모멸감 때문에 휘둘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용한 것입니다. 아니, 부부가 같이 사는데 나는 늘 남편이 큰소리치고 내가 모멸감을 느낍니다. 둘 다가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같이 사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이용하는 것뿐입니다. 밥 해주고 돈 벌어주고. 여러분은 어떻게 삽니까? 오늘 부부 오신 것 같은데 같이 있는 것이 가치롭습니까? 아니면 같이 있는 것이 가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랑하느냐, 이용하느냐, 자유로우냐, 얽매여 사느냐. 사랑하면 자유롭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모멸감을 주더라도 나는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왜? 모멸감의 한계를 뛰어넘으니까 얼마나 마음 편합니까? 근데 우리는 거기에 걸려 넘어집니다. 나를 무시해. 내가 이렇게까지 잘해주는데, 이렇게 희생하는데 나를 무시해. 그런데 여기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악마는 하느님 가까이 있겠습니까? 멀리 있겠습니까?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사랑 속에 악마가 있지 멸시 속에 악마가 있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알아주지 않고 나를 멸시해? 그 순간 악마의 유혹이 거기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마의 유혹은 사랑 바로 옆에 마치 바람이 불면 나뭇잎이 떨리듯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평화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사랑의 친밀함 속에 악마의 유혹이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유혹에 넘어가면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왜? 모멸감을 느끼고 비난하고 모른 척하고 심지어는 도망갑니다. 그래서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게 바로 악마의 계략입니다. 우리는 항상 사랑이라는 이름 속에 악마라는 덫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악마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롭도록 그분의 말씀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했습니까? 개무시하라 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 진리는 바로 그분의 품이라는 것을, 즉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아멘.